어, 팔 다시 일 번 직선 y는 x유의 점을 중심으로 하고, 그러니까 여기까지 접하는 원까지 네가 그림을 한번 그려봐봐. 영상을 멈추고. Y는 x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치? 여기에 중심이 있대. 그리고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니까 뭐 요렇게 참 요렇게 하나 있겠고 또 하나는 요렇게 하나 있겠지. 그치? 그리고 그 다음에 또 그런 원 중에서 직선에 접하는, 이 직선과도 접한대. 그럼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 x축, y축 동시에 접하면 반지름이랑 요 중심이랑 똑같지? 그래서 이걸 a, a라고 놓을게. 그리고 항상 이런 식으로 이런 식 문제가 나오면 점과 직선과의 거리 공식을 쓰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 해볼게. 점과 직선과의 거리 공식. 그게 반지름이랑 똑같다는 거지. 그리고 A가 지금 뭐, A에 대한 힌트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절대값을 이렇게 써주는 게 좋아. 그러면 점과 직선과의 거리 공식 써볼게. 이것도 네가 잠깐 멈추고 해봐. 음. 는 절대값 A랑 똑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게 오지. 이십오니까 오지. 음. 그러면 이제 절대값이 양쪽에 있으니까 한쪽에만 플러스 마이너스, 절대값을 동시에 떼버리면서 한쪽에만 플러스 마이너스 붙이면 되지. 근데 이, 여기에 붙이는 것보다 여기에 붙이는 게 더 편하겠지. 그럼 이건 절대값을 없애고 그냥 얘도 같이 없애고 식 하나 또 두 개는 이건 없애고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이고. 그럼 풀어볼게. 이것도 금방 풀겠지, 여기. 음, A는 이, 또 이쪽으로 가면 사 에이는 마이너스 십이, A는 마이너스 삼. 그러니까 두 개가 있는데 어차피 여기 절대값이 있으니까 동시에 답이 두 가지가 나올 거야. 그러니까 굳이 여기다가 딴 문자를 쓸 필요가 없어. 그러면 여기 다 나왔지. 이쪽은 이, 이, 얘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그럼 여기서 이제 답 쓸 때 조심해야지. 점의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아니라 제곱이니까 루트가 없는 거지. 루트가 없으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 아, 루트 없는 거지. 헷갈려, 헷갈려. 루트 없으니까 빼기, 빼기 하면 오 제곱 플러스 오 제곱은 오십.